음, 출시하자마자 약 두 시간 만에 매진 기록을 세우며 많은 유저들한테 당황스러움을 안겨줬던 바로 얘, 코원 에스 나인, 코원 에스 나인. 코원에서 오랜~만에 내놓은 신제품이라서 그런지 나 mp3 플레이어 좀 알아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음, 그야말로 비유를 하자면 호떡집에 불난 정도? 아이팟과
비교하지 않을 겁니다. 왜 다들 국산 mp3 플레이어만 나오면 아이팟과 대항마니 대결구도니 이러는지 아,
참 가볍습니다. 처음 이 에스 나인을 손에 딱 쥐어보고 느낀 점이 가볍다 라는 말이었는데요. 음, 이렇게 가볍게 무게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개발 기간이 길어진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참 가볍습니다. 그리고 에이엠올레드로 정말 선명한 화면을 구현하는데요. 회사마다 앞다투어 에이엠올레드 제품을 내놓고 있는 이 시점에서 물론 아직까진 단가 상승의 요인이 되기도 하지만 한번 눈에 들어오고 나면 떼어낼 수 없는 유혹, 에이엠올레드입니다. 그만큼 저전력 구동이라는 특징과 맞물려 재생시간 또한 넉넉한데요. 삼십여 개의 음장을 지원하며 코원만의 대명사격이죠. Z Effect 이 점 영과 비비이 플러스 사운드는 에스 나인의 몸값을 높여주고 있는데요. 함께 동봉된 이 번들 이어폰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나 싶은데요. 물론 음질에 대해선 가히 주관적인 부분이 있지만요. 아, 코덱! 코덱!
아, 코덱, 코덱!
말 안 했네.
코덱.
아, 아, 코덱! 잊을 뻔했네요. 에스 나인은 더블유엠에이나 웨이브는 물론이거니와 엑스비드나 더블유엠브이 나인 등 특히 에스엠아이 자막 파일을 지원하기 때문에 외국 영화 보겠다며 괜스레 인코딩을 따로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참 음, 뽀뽀해주고 싶네요. <laughs> 자동으로 화면의 방향이 변하는 오토 피벗, 선 없이도 즐길 수 있는 블루투스 이 점 영과 이렇게 확대를 해도 글자가 깨지지 않는 zooming 유아이, 게다가 상대적으로 빠른 부팅 속도, 이제는 기본인 플래시 플레이어, 와이비엠 시사 이포유 영한 한영사전까지 탑재하고 또 뭐더라? 이거 소리가 나네, 몸에서. 무슨 일이시죠? 여자는 왜 데려갔어? 설마 평소답지 못하게 동정심을 느끼는 거요? 음, 네, 이제 그만 인사드리려고 자리 잡았는데요. 아, 에스 나인은 전면이 강화유리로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압력으로 작동하는 감압식 터치스크린이 아닌 이렇게 손가락을 직접 댔을 때 얘가 그 정전기를 느껴야만 몸소 작동을 하는 그런 정전식 터치스크린입니다. 혹자는 에스 나인의 강화유리는 얼마나 튼튼할까요? 라는 의문으로 시작! 동전이나 커터칼로 직접 스크래치를 내보는 유씨씨 동영상도 만들었더라고요. 저도 그런 열혈 이용자의 의구심에 동참하고자 직접 스크래치를 내보면서 이 작은 스크래치 소리와 함께 에스 나인이 하루빨리 디엠비 기능을 탑재하길 기원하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기스 나는 거 아니야 진짜? 어? 진짜 안 나네?